안녕하십니까. 어, 중국경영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는 박승찬입니다. 어, 한중 에프티에이 육 년차 무엇이 바뀌었나 지금 두 번째 시간입니다. 한중 에프티에이 상품 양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 한중 에프티에이 프레임 개요에 대해서 배웠는데, 제가 이제 개요에서 세 가지 삼 대 카테고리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첫 번째가 관세 장벽을 없앤다, 철폐. 두 번째가 비관세 장벽 철폐. 그 다음에 서비스나 투자 관련된 분야. 이게 세 가지. 그래서 서비스 투자 협정을 가지고 서투 협정이라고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핵심은 뭐 한중 에프티에이와 마찬가지지만 핵심은 뭐예요? 관세 장벽을 철폐한다. 그죠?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시간에는 그 관세 장벽이 어떻게 지금 철폐가 되고 있는지 그 구조를 배우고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을 드릴 겁니다. 한중 에프티에이 상품 양허. 양허라는 것은 관세가 떨어지는 스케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죠? 크게 한중 에프티에이는 일반 품목과 민감 품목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일반 품목이라 하면 이걸 이제 좀 영어로 이야기하면 노멀 트랙이라는 말을 씁니다. 줄여서 엔티 이렇게 해요. 오 년 후, 십 년 후, 그러니까 십 년까지 이후에 무관세가 되는 품목들을 이름하여 일반 품목군으로 분류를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민감 품목이라는 것은 십 년이 넘어가는 것들, 그러니까 십오 년, 이십 년. 그래서 이것을, 어, 우리가 말하는 센시티브 트랙이라고 합니다. 줄여서 에스티라고 합니다. 이 표에 보면 이 지금 품목수와 수입액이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한국의 품목수, 그 다음에 수입액, 그 다음에 중국의 품목수, 그 다음에 수입액 이렇게 나와 있죠. 총 그 품목수가 한국 같은 경우 만 이천이백삼십이 개, 이게 해당되는 한중 에프티에이에서 이제 그 양허를 하기로 했던 게, 이게 지금 이 품목수가 있고, 그 다음에 중국은 쭉 보시면 어? 팔천백구십사 개라고 나와 있죠. 예. 어? 근데 이게 소장님 어떻게 품목수가 다 달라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어, 이제 처음에 이제 우리가 이천십이 년도 처음에 협상을 할 때, 그때 협상할 때 잡은 이제 한중 에프티에이 상품 양허 스케줄표니까. 그러니까 만 이천이백삼십이 개는 에이치에스 기준 십 단위 기준입니다. 좀 더 많죠. 중국 같은 경우는 에이치에스 팔 단위 기준입니다. 그죠? 이게 다르기 때문에 이 품목수가 다르다. 자, 어쨌든 예, 보통 이제 한중 에프티에이에서 이 자유화율, 그러니까 무관세가 되는 이걸 이제 이야기할 때 이 일반 품목 플러스 아, 민감 품목을 합쳤을 때 한국 같은 경우는 이십 년 후, 근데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제 앞으로 한 십사 년 후에는 거의 모든 품목의 구십이 점 이 퍼센트가 이제 무관세, 그러니까 자유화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장벽이 없어진다는 이야기고, 중국 같은 경우는 거의 구십 퍼센트, 구십 점 칠 퍼센트가 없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저 일반 품목에서 이제 표를 보시면 즉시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발효되자마자 이미 없어졌던 게 육천백 가지가 넘어요. 그 다음에 오 년 나와 있죠. 이게 이제 한중 에프티에이가 이천십오 년도 발효가 됐다고 했어요. 십이월. 그러니까 지금 올해가 육 년 차잖아요. 이것도 이천십구 년도에 이미 천사백삼십삼 개에 대한 품목이 이미 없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십 년 차 부분들, 그러니까 이천백사십구 개 가지의 품목 수가 있죠. 이 품목도 이미 육 년 차에 접어들면서 관세가 많이 낮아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좀 더 저기 보면 한중 에프티에이는 뭐 전반적인 효과가 시간이 갈수록 점차적으로 효과가 나타나는, 확대되는 효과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이천십오 년 후에 오 년이 지난 이천십구 년도 같은 경우 이미 전체 품목에 중국 같은 경우는 사십 점 육 퍼센트, 한국은 육십일 점 육 퍼센트가 무관세가 됐어요. 어, 우리 기업이, 우리 회원 기업들이요, 중국 수출하실 때, 어, 전체 뭐 한 팔천백구십사 개 품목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서 삼천삼백이십팔 개 품목이 이미 무관세 혜택을 작년부터 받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걸 모르시는 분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걸 이제 알고 하셔야 된다. 역으로 수입하시는 우리 회원사분들 있죠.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반대로 우리가 수입, 중국에 수입한다고. 그럼 거꾸로 말하면 중국 기업이 한국에 수출하는 경우죠. 여기 같은 경우는 칠천오백사십일 가지의 품목이 이미 무관세 혜택을 받기 시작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점차적으로, 예, 있기 때문에 품목수나 수입액 부분에서 점차 이렇게 확대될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 timetable 한번 볼까요? 좀 쉽게 그려져 있죠. 어, 지금 이제 뭐, 어, 지금 한국에서 중국 수출하는 전체 수출 품목이 한중 에프티에이 약정되어 있는 관세 상품 양허 내용에 보시면 팔천백구십사 개 말씀드렸어요. 어, 이거는 품목, 이게 다른 것은 그 십 단이냐 팔 단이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전체 수출 품목 중에 중국 기업이 한국에 수출하는 것들, 이게 만 이천이백삼십이 개. 이거, 이거는 이제 더 많죠. 십 단이니까. 지금 이미 에프티에이 발효가 되니 무관세가 된 것도 있고, 오 년이 지난, 즉 이천십구 년도에 이미 이렇게, 어, 제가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죠. 지금 이제 이미 많은 부분에서 지금 무관세가 되고 있다. 그래서 한국 기업이 중국 수출할 때 전체 품목 중에서 사십 점 육 퍼센트가 이미 무관세 됐고, 그죠? 중국 기업이 한국에 수출할 때는 이미 육십일 점 육 퍼센트가 무관세 됐다. 우리 역으로 이야기했을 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수입하시는 분도 좋을 수도 있겠지만 한국 내수를 하시는 기업 입장에서는 이 저렴한 중국산, 싼 중국산이 이제 관세 없이 한국 시장에 더 많이 들어온다고 생각하시, 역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자, 어쨌든 지금 보시면 십 년 뒤, 십오 년 뒤, 이십 년 뒤 이렇게 나와 있어서 표시를 해두었어요. 근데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지금 올해가 육 년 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지금 여러분 보여드리는 이 자료에 보시면 붉은색으로 오 년 뒤라는 것은 이천십구 년도예요. 그럼 올해가 육 년 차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료에는 십 년 뒤라고 했기 때문에 이미 앞으로 이제 사 년 뒤만 있으면 또 이만큼 칠십 퍼센트 이상이 무관세가 되는 거예요. 그죠? 여기서 다 그 횟수만큼 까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어쨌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두꺼운 책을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아이고 어떻게 보냐고. 그러니까 그 두꺼운 책들을 여러분들 에이치에스 코드를 알고 계시면 이제 그것을 책을 구입하실 필요는 없고 그 자료를 피디에프 자료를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지금 여기 자료에 표시해 뒀는데요. 한중 에프티에이 양허 스케줄표를 다운받을 수 있는데, 어, 우리 정의원 같은 한국 기업 같은, 같은 경우는 우리 에프티에이 점 지오 점 케이알 가셔가지고요. 제가 지금 사이트 링크를 시켜드리는데 하시면 다운을 받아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찾아가지고 내 품목 에이치에스 코드가 몇 년 뒤 어느 양허 스케줄에 따라 없어진지를 확인할 수가 있다. 만약에 여러분 우리 기업들 중에서요, 어, 중국 측에 수입상이 있다 혹은 수출상이 있다, 그럼 중국 측 파트너가 있을 거 아니에요, 무역업체가. 그 친구 보고 이 한중 에프티에이를 좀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요, 좀 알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중국어 버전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중국의 지금 상무부에서 여러분 중국 친구가 다운받을 수 있는 제가 이 링, 링크도 해드렸습니다. 제가 뒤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혹시 이것도 잘 헷갈린다, 이것도 좀 어려운데요 소장님, 그러시면 그냥 번호 하나 기억하세요. 일삼팔공, 일삼팔공 전화하셔서 제 에이치에스 코드가 몇 번인데요, 한중 에프티에이 양허 스케줄표에 따라서 몇 년 뒤 어느, 어떤 형태로 관세가 떨어집니까? 라고 물어보시면 알려줍니다. 일삼팔공. 근데 에이치에스 코드 번호를 알고 전화하시는 것과 모르고 전화하시는 것과 달라요. 그러니까 최, 최소한 자기 제품의 수출 품목에 대해서는 에이치에스 코드 번호를 정확히 알고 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는요, 제가 앞에서 지금 했던 부분들을 조금 더 품목수로 하나 예를 들어놨어요. 보시면, 어, 상품 양허 일반 트랙에 엔티 제로라고 지금 제가 적어놨는데, 엔티 제로란 말은, 어, 에프티에이가 체결되고 발효된과 동시에 무관세가 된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이걸 알고 있는 것들인데 이것도 모르실까 혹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두 개로 나눠져 있죠. 뒤에 보시면 즉시 철폐가 있고 그 다음에 괄호 열고 무관세, 밑에 보시면 즉시 철폐 괄호 열고 유관세 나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위에 나와 있는 것은 이미 중국이 더블유티오 가입할 때 더블유티오 회원국들한테 다 무관세로 지금 혜택을 주고 있는 것들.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는 메모리 반도체라든가 뭐 컴퓨터 부품 이런 거 있을 것 같고, 있을 것 같고, 중국 같은 경우는 컴퓨터 주변기기, 뭐, 뭐 맥주 뭐 이런 것들, 인쇄회로 이런 것들 같은 경우.
근데 밑에 보시면 즉시 철폐 유관세가 있잖아요. 이게 다른 나라에는 안 주는데 한국만 주는 거였어요. 그리고 한중 에프티에이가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 날 발효할 때 바로 무관세로 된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품목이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뭐 사천백이십오 가지 한국 양허가요. 중국 양허는 한 구백오십팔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오 년 철폐가 또 나오죠. 그래서 엔티 파이브라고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일반 트랙은, 어, 엔티라고 하는데 엔티 제로는 바로 무관세가 되는 것들. 엔티 파이브는 발효하고 오 년 후에 무관세가 되는 것들. 그 다음 엔티 텐은 뭐예요? 십 년 후에 무관세. 자, 그럼 뭐예요? 제가 자료에다 표시 제가 해놨는데 오 년이, 오 년 철폐는 이미 오 년이 지났기 때문에 이미 무관세가 됐습니다. 장, 이천십구 년도부터. 거기 보면 뭐 석유화학 제품도 일본 있고요. 그 다음에 뭐 고무플라스틱 가공기구 제품도 있을 거고요. 농기계 제품, 뭐 여러 가지 사료 첨가제도 있을 것이고요. 중국 같은 경우도 뭐 많죠. 뭐 농동, 냉동새우라든가 부직포, 뭐 방, 뭐 방보 직물 같은 거, 편직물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중국도 천육백칠십구 개, 아홉 가지의 품목이 이제 무관세가 됐다는 겁니다. 십 년 철폐, 이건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무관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선형 철폐를 했죠. 이게 기본적으로 십 년 동안 철폐인데, 어, 관, 식인데 뭐 관세가 뭐 이십 퍼센트였다 쳐요. 그러면 매년마다 균등하게 떨어진다고 했죠. 그러면 이 퍼센트씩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올해 육 년 차니까 이미 많이 떨어졌겠죠. 그러다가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무관세가 되는 것들이에요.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이것도 보면 많아요. 냉장고, 세탁기, 그죠? 뭐 많이 있습니다. 뭐 이 대표적인 주요 품목들만 지금 표시를 해둔 거예요. 그 다음에 중국도 양허가 있죠. 요런 것들은 확인하면 바로 나온다는 이야기. 민감 품목 한번 볼까요? 이거는 에스티라고 했죠. Sensitive Track. 그래서 에스티, 어, 부분이라 했어요. 그래서 이건 이제 민감 품목은, 어, 기본적으로 이제 십오 년 철폐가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십 년 철폐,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건 이제 여기서는 십오 년 철폐지만 이미 육 년이 지났기 때문에 십오 빼기 육을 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뭐예요? 십오 빼기 육을 하니까 이제 한 구 년 정도 남으면 무관세가 되는 거겠죠. 그죠? 근데, 근데 구 년 뒤에 무관세 되지만 이것도 조금 조금 떨어지고 있다는 거. 이런 품목들이, 어, 또 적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 회원사들 중에서 해당되는 품목에 따라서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양허, 중국 양허, 우리 기업이 수출하실 것인지 수입하실 것인지에 따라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별로 중요하진 않은데 한중 에프티에이에서 양허 제외라는 품목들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현행 관세를 그대로 유지한다는 겁니다. 이게 뭐 앞에, 앞에 지금 설명했던 대비 품목수가 뭐 좀 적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한 팔백여 가지, 중국은 한 육백여 가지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뭐, 뭐 우리가 신선 과일도 여기 해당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이게, 이거는 우리가 이제 매우 걱정을 했던 부분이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런 농수산물에 대해서 지켜야 되는 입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중국산이 들어오는 거에 지켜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건 현행 관세를 유지하는 거였고, 중국 양을 보시면 뭐 전기 아연 도, 아연 도광판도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 밀가루, 그 다음에 삭스핀도 있어요. 컬러 티비, 오엘이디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이제 양허 제외, 그러니까 현행 관세를 유지하는 품목들입니다. 어, 대표적인 품목들 이제 여러분 자료를 보. 어, 마지막 부분은 물론 앞에 것보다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한중 에프티에이 협정문에 보시면 양허 스케줄 보면 스케줄표를 보시면요, 초민감 품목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자료에 보시면 에이치에스티라고 적혀 있죠. 그러니까 High Sensitivity, 그만큼 민감한 품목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손을 가능한 덜 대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초민감 품목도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부분 감축하는 것, 일부 감축하는 것. 일부 감축하는 게 어떤 게 있냐면, 뭐 한국 같은 경우 주요 품목 중에 보면 뭐 김치도 있고, 그죠? 뭐 굴, 안전유리, 면직물, 스포츠화, 일부 밸브 부품 이런 것들이 있어요. 중국 같은 경우는 뭐 스테인레스 선재, 뭐 인쇄기계, 마이크 부품, 샴푸, 린스 이런 것들 다 백이십구 가지. 이분 부분, 이런 품목들은 이제 부분 감축이라는 거. 예를 들면 하나만 드릴게요. 김치 같은 경우는요, 원래 이십 퍼센트인데 십구 점 팔 퍼센트만 하자. 그러니까 좀 형식만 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 정도만 한다는 이야기예요. 하나가 그다음에 현-, 현행 관세 플러스 티알큐라는 게 있어요. 근데 일종의 쿼터의 개념인데, 이거는 이제 중국은 양 없어요. 한국만 있어요. 왜냐하면 중국산 제품이 많이 들어오면 우리 농수산물에, 우리 농가에 좀 힘드니까. 예를 들면 낙지 같은 경우는 오천 톤까지는 괜찮아요. 기존을 받는데 오천 톤이 넘어가면 관세를 좀 높게 받는 것들이죠. 이런, 이런 것들. 중국은 없어요. 그다음 협정 배제는 우리도 뭐 많이 들어보셨지만 우리 쌀 개방 안 된다고 막 데모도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쌀 같은 경우는 아예 협정문에서 언급이 제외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협정이 아예 배제된다. 언급 자체가 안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오늘 간단하게 상품, 한중 에프티에이 상품 양허 스케줄 현황에 대해서 어떻게 나누어지어 있는지, 일반 품목, 민감 품목, 다음에 어, 이 스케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국과 중국 간단하게 네, 설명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